시편 142편은 세 번째 비탄시입니다. 특별히 이 비탄시는 인생의 환난 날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인생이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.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는데요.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막벨라 굴에 갇혀 있을 때 고백한 시로 보입니다. 그래서 굴에 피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달라고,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환난 날에서의 벗어남을 간구하고 또 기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럴까요? 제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든 다윗이 형과 집안 사람들이 내려왔고 그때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? 소리내어 기도합니다. 이 소리내다라는 건 부르짖다, 큰 소리를 내다라는 뜻이고 간구하다라는 건 불쌍히 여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. 그러니까 이럴 때 자연스럽게 울부짖는 겁니다. 어떤 내용을 울부짖습니까? 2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원통함을 토로한다. 답답하고 너무나 억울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거기서 끝난다면 사실 다윗이 다윗이 아니겠죠. 3절부터 5절까지 그렇게 원통함을 고백한 다윗, 그 다윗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기 시작합니다. 주변의 상황으로 인해 몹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다윗은 동굴 속에서 횃불을 켜놓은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다윗이 가는 길에 올무를 놓는 것 같은 적들이 있지만 함정을 파놓는 것 같은 고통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것을 모두 벗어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럴까요? 6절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만이 피난처와 기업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속히 도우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나보다 더 강한 자들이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나를 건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의인들이 나를 둘러 제발 나를 좀 보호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동굴 안에서의 다윗, 언제 죽을지 모르고 내 어깨를 짓누르고 있는 이 너무나 큰 부담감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윗은 모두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시편 142편을 읽으면서 저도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. 부질없는 삶, 쉽지 않는 삶, 이것이 개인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 무거운 마음들과 무거운 상황들이 짊어질 수 있는데 그때도 신뢰할 것은 하나님뿐이다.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을 기대해야 된다.
그렇기에 우리의 오늘 저녁이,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이 그런 하루가 되기를, 그런 인생이 되기를, 다윗의 고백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도 다윗처럼 소리를 내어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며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쏟아내게 하소서. 우리를 아는 척 해주는 사람도 없고 어디 피할 장소도 없고 두 어깨가 무거워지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분깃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신뢰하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주께서 온전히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